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이 바로 축사하는 공간입니다. 장판을 좀 추워서 코드를 꽂고 장판에 불을 좀 킨 다음에 축사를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많은 영혼들이 치유를 받고 회복이 됩니다. 아마 저희 교회를 축사 때문에 악한 영들한테 시달려서 축사 때문에 오신 분들은 아마 이 지금 장판을, 이 장소를 기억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인격과 또 예수님의 인격과 또 성령의 인격으로 이렇게 구분된 거를 여러분들은 확실히 아시나요? 저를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은 성령입니다. 이렇게 인격이 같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 분명히 인격이 구분이 되고요. 우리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게 이제 사람인데요. 사람의 영이라는 게 있고요. 또 영의 인격과 다른 혼의 인격이 있고요. 영의 인격과 혼의 인격과 다른 육이라는 인격이 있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잖아요. 하나인데 그 안에 인격이 셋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참 이 삼위일체 비밀은 참 신비로운 건데요. 쉽게 말해서 셋이 하나고 하나가 셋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삼위일체 앞에서 뭐랄까요? 삼위일체 문제 앞에서 충돌하고 그 자기 길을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삼위일체 형상은 이 사람 안에 이렇게 그 형상을 넣어놨기 때문에 사람의 형상 안에서 찾을 수 있어요. 뭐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그 삼위일체와는 비교가 안 되지만 우리도 영이라는 인격이 있고 영과 다른 혼이라는 인격이 있고 영과 혼의 인격과 다른 육이 있는데 사람은 하나잖아요. 근데 그 한 사람 안에 인격이 셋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예요. 자, 마찬가지로요. 아버지 하나님의 인격이 있고 예수님의 인격이 있는데 서로 구분돼요. 자, 아버지 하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인격과 구분되는 성령이 계시는데 만약에 아버지 하나님 이꼬로 예수님 이꼬로 성령이라 말하면 이걸 바로 전통 신학사상에서는 이단교리라 해서 양태론 그래요. 양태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분인데 때마다 모습을 달리해서 나타난다 해서 구약시대에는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으로, 2000년 전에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또 지금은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 안에 계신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은 한 분인데 인격이 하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인격을 하나로 보는 거예요. 한 인격의 한 하나님. 이게 양태론이에요. 그런데요, 성경에 기록된 삼위일체는 그게 아니고요. 아버지 하나님의 인격이 있는데 예수님의 인격과 전혀 다르고요. 아버지 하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인격과 전혀 다른 성령이 계시는데 지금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십자가를 자랑케 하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바로 그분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인격과 전혀 다른 성령의 인격을 우리가 구분짓지 않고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을 부르지 않고 성령과 연합하지 않으면 교회는 망하게 돼 있고요. 교회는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고 교회는 십자가를 잃어버리게 되고 교회는 좁은 길을 잃어버리게 되고 교회가 사랑이 식고 교회가 대형화에만 치우치게 되고 교회가 목회자 중심으로 목회자가 우상시되는 그런 교회로 흘러가게 되고 WCC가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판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천주교와 손잡게 돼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더러 유튜브에 삼위일체가 뭐 천주교에서 왔다, 뭐 이단 사상이다 그러지만 삼위일체는요, 전통적으로 성경 안에 있는 진리고요. 그래서 삼위일체를 거부하게 되면 하나님도 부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겁니다. 아무쪼록 그래서 고로 정말 중요한 거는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아버지 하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인격과 구분되는 성령이라는 인격을 쫓아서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에서 일어나는 온갖 정욕에서 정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게 되면 육신의 정욕과 싸워서 이기게 된다. 곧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땅에서의 많은 파도가 있지만 많은 미혹이 있지만 성령을 따라 걷는 사람은 실패하지 않는다.
많은 미혹이 있지만 성령과 연합하는 자는 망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허나 성령을 쫓지 않는 자는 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삼위일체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인격과 성령의 인격을 경외하고 구분지어서 경외하고 사랑하며 연합하는 거룩한 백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